안녕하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 오늘은 새벽에 이제 해가 떴네요. 새벽이라고 할 수도 없네. 이렇게 해가 지금 막 떴습니다. 잘 표현은 안 되네요. 한 6시 반 조금 넘었고요. 제가 오늘 나온 건 마늘밭 제초 작업 하러 나왔습니다. 보통 마늘 농사 지시는 분들은 제초제를 씁니다. 풀 안 나는 약, 또 나면 또 나는 약, 나서 난 걸 또 죽이는 약, 제초제가 참 많아요. 저는 뭐 많은 양도 아니고 뭐 약 100평밖에 안 되니까 손수 제초를 하는데 그때그때 해줘야 합니다. 이게 마늘밭은 거름이 많아 갖고 조금만 방심하면 풀밭이 됩니다. 수시로 뽑아주고 긁어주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금방 풀밭이 돼요. 지금은 추워서 덜 하긴 한데, 어제는 바람이 없이 불어갖고 지인 원장님 집에 가서 촬영하는데 좀 시끄러웠습니다. 그래서 좀 별로 영상이 깨끗하질 않았는데 오늘은 새벽이라 그런지 아직까지 바람 불진 않는데 또 낮에는 불 것 같습니다. 이 화산마늘의 특징은 키가 좀 작아요. 그리고 약간 누워요. 그리고 마늘 쪽수가 약 5.5, 6쪽이 많고요. 6쪽 넘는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쪼개 먹기가 좋고요. 마늘이 매웁질 않아요. 제가 먹어보니까 어떤 외국에서 온 품종이나 어떤 품종은 막 속이 아리고 그러는데 이건 순하더라고요. 본연의 맛은 다 있고요. 그리고 가을에 수확할 때 이 토종 마늘 또 해봤는데 그거보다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 빨리 수확할 수 있고요.
또 저장성도 좋고 다 좋습니다. 제초 얘기하다 딴 얘기 했는데요. 이렇게 좀 한두 개 보이지만 이게 금방 또 커갖고 밭을 덮어요. 그리고 지금도 참새 소리, 닭 소리, 아우, 정겹습니다. 아침에 나오면 이게 좋더라고요. 다른 건 조용한데, 이게 여기 하나 표본이 있네요. 이게 육종 마늘은, 한 지역 마늘은 하나 딱 섞여서 다 굴른다고 골랐는데 이렇게 쓰고요. 요게 이렇게 쓰는 형태고, 뒤에 있는 것처럼 화산 마늘은 저렇게 눕습니다. 그래서 비교가 될 거예요. 이것도 이제 뽑아서 종자가 섞이지 않도록 두 가지를 같이, 재작년까지 했는데 작년에 섞이고 또 골랐는데, 쫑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쫑은, 토종은 주아가 달리는데 화산마늘 주아가 안 달려요. 쫑은 나오는데 주아가 형성되질 않고, 그래서 이건 마늘 편수로만 종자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어떤 분은 또 종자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러는데, 이게 특징입니다. 속일 수도 없어요, 화산 마늘은. 하여튼 간에 화산 마늘의 장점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. 이제 올해는, 작년까지는 종자를 늘리기 위한 저기로 그냥 쪽수가 있으면 있는 대로 다 심어서, 종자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, 그러니까 마늘 크기가, 큰 거서부터 작은 거 뭐 이렇게, 골고루 고르질 않았는데, 올해는 그래도 좀 골라서 심었기 때문에 좀 큰 것도 많이 나올 테고, 종자가 좀 고를 것 같아요. 그럼 지금 상태로 또 잘 됐고요. 아마 지금 다른 종자들은 뭐 보니까 키도 엄청 크더라고요. 그건 무슨 품종인지 모르겠는데, 화산 마늘은 하여튼 저희 건 보면 왜 이렇게 작냐고 할 정도로 작아요 지금. 근데 밑둥은 엄청 굵어요. 지금 보시면 작으면서 이렇게 밑둥이 굵기 때문에 마늘은 굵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처럼 모두싹 또 이렇게 저농약 이런 걸 사용해서 하는 중이고요. 모두싹은 일주일에 한 번씩 꼭꼭 뿌리고 있습니다. 지금 4차까지 했기 때문에 이번 주 하면 5차 하겠죠. 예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좀 일찍 나와서 마늘을 제초 작업을 하는데, 여러분들도 이렇게 큰 농사 아니면 농사 짓는데 제초 작업을 긁고 손으로 뽑고, 또 이런 사이에 난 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뽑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조금만 부지런하면 제초제 안 쓰고 농사를 지을 수 있답니다. 여러분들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